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의과대학교 기독학생연합 여러분, 아, 저는 윤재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청년이고요. 어, 사실은 청년이라 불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시한부 청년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시한부이긴 사실 마찬가지예요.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뭐 어찌되었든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종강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는 것이 생애 처음이겠습니다만 저로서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설교하는 게 처음입니다. 그래서 너무 긴장이 됩니다. 그래서 라이브로는 차마 할 수가 없었고 지금 이 밤중에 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조차 너무 긴장이 돼서 지금 인사말만 몇 번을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온라인이지만 그리고 라이브도 아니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 사이에 인격적인 교제가 있기를 바랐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으면서 인격적이라는 말 많이 듣기도 하고 또 사용도 하잖아요. 여러분은 인격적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 인격적이라는 말의 뜻이 먼저 듣는 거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대화하기 전에 사전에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질문을 던졌던 거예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먼저 좀 듣고 싶어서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질문들도 있었는데 그 질문들 중에 제가 아, 이게 답이야. 완전 확실하게 이게 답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사실 몇 개 되지 않았어요. 대부분 현재 진행형이어야만 하는 고민들, 현실의 문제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또 그런 질문들과 더불어서 많은 학우들이 지금 교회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됐어요. 다만 일단 제가 쉽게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는 것들만 추려본다면 일단 성경이 남성 우월주의적인 책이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질문은 제가 금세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에 기록되던 당시 남성 우월주의가 극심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이혼을 수차례나 당해야만 했죠. 얼마나 이혼이 빈번하게 일어났냐 하면 유대 남성들은 이혼을 삼 회까지만 할 수 있다고 법으로 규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또 이혼을 당한 여성들은 사회에서 먹고 살기가 녹록치 않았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보면 어, 유대인 과부나 희랍 과부들을 구제하는 것이 교회의 중요한 과제로 떠오를 만큼 이 과부를 양산하는 남성 우월주의 문제는 유대 사회에서 극심했습니다. 또 생각나는 예가 어떤 게 있냐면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그 여자가 예수님 앞에 끌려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 남자는 안 잡혀왔어요. 그리고 이 여자를 죽이려던 사람들 싹 다 남자들이죠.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던 당시 남성 우월주의가 극심했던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남성 우월주의가 심했었던 시대에 성경이 기록되었으니 성경은 그 시대의 산물인가? 라고 질문을 던진다면 저는 결코 그럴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이 남녀 문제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는 남녀 문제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지성인인 여러분들께 책을 권해드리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에스유 총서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나온 성경은 남성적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질문 주셨던 분은 필연적으로 읽어야겠죠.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께 권해드린 이유는 이 책이 가장 얇아요. 그래서 금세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족보에 대한 질문도 있었어요. 성경을 읽다가 뜬금없이 족보가 나오면 그게 무슨 의미로 적은 건지 몰라서 난감해진다는 것이죠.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간략하게 스케치를 해보자면 구약 성경 안에서는 그 언약이 이어져 내려왔던 계보, 그것이 곧 족보로 표현되고요. 그리고 신약에서는 예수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또 족보예요. 그런데 이 족보들이 당시 유대인의 사고방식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선뜻 그 의미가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시간 성경에 나오는 모든 족보들을 하나하나 다 다룰 수는 없겠지만 그 질문 줬던 족보에 대해서 질문 줬던 학우분을 위해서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오는 족보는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림으로 요약을 해봤는데요. 누가복음 삼 장에서의 족보는 아담을 포함한 일곱 세대를 하나로 묶어요. 그리고 그렇게 일곱 세대씩 묶인 족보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네 번째 묶음이 시작되고요. 다윗부터는 여섯 번째 묶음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묶음 때 바벨론 포로기가 있고, 그리고 이 묶음들이 열한 번째까지 이어져요. 그리고 이 족보를 다윗 왕에서부터 세기 시작하면 여섯 묶음, 즉 사십이 대가 진행됩니다. 그럼 이 족보의 끄트머리에는 열두 번째 묶음을 시작하는, 그리고 다윗부터 시작한다면 일곱 번째 묶음을 시작하는 한 사람을 기대하게 되죠. 여러분 누군지 아시죠? 열한 개가 지나고 마침내 나타난 열둘, 여섯 개가 지나고 마침내 나타난 일곱. 이분이 예수님이고 또 성경에서 열둘과 일곱은 완전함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엘리베이터에서 에프층은 있어도 사 층은 없듯이 유대인은 십이와 칠이 갖고 있는 숫자의 의미가 있고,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데오빌로라는 이방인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고자 하나님에서부터 시작돼서 아담을 지나서 예수에 이르는 이 족보를 제시한 거죠. 물론 한국 사람인 우리에게는 유대인들이 숫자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 어떤 의미를 부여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족보가 뜬금없이 느껴지긴 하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당대 역사적, 문화적 배경만 알면 이해가 어렵지 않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성경을 읽다가 마음속에서 떠오른 질문들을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답을 찾아내고야 마는 것이죠. 이때 적절한 해설서의 도움을 받으면 이 일을 수월하게 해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는 데 있어서 큐티보다 먼저 필요한 것은 사실 연구예요. 성경 본문을 읽고서 내 마음에 어떤 감정이 떠오르는지를 캐치하기 전에 그 성경 본문 자체가 뭘 말하고 있는지, 당대 역사적 상황, 문화적 상황은 어떠했는지 반드시 연구해서 그것부터 확인을 해놔야 합니다. 그래야 큐티가 큐티다울 수 있어요. 만약에 연구를 거치지 않고 큐티만 한다면 맨날 성경을 들여다봐야 자기 얼굴밖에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사실 성경은 내 얼굴 보기 위한 거울이 아니라 당대 예수와 그분을 목격한 사람들이 보여줬던 삶을 들여다보기 위한 창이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연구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꿔놓을 거예요. 여러분이 적어주신 많은 내용들 중에 제 눈을 사로잡았던 것은 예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교회는 그동안 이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큰 고민을 하지 않았었는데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지금은 이제 어떤 압박을 받는다고 느껴질 정도예요. 예배란 무엇인가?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교회가 지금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고자 신약 성경을 펼쳐보면 이 예배에 대해서 말해주는 본문은 사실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예배는 이거야 라고 직접적으로 말해주는 구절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로마서 십이 장에 나오는 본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본문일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꼼꼼히 읽어보면 바울이 교회에게, 즉 하나님의 가족이 된 우리의 예배에 관해서 무엇을 말하는지를 뚜렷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한다고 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비로 인해서 구원받지 않았다면 알지 못했을 내용을 지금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내용이란 우리가 드려야 할 합당한 예배가 삶의 일부가 아니라 삶 전체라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로서 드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서 우리가 몸으로 겪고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곧 예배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삶이 곧 예배라는 이 사실이 자신이 기록한 로마서 전체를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쭉 읽어보면 합당하게 도출되는 합리적인 예배라고 말해요. 여기 본문에 쓰여있는 합당한이라는 말이 개역성경에는 영적 예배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으로는 로기코스라는 희랍어를 씁니다. 근데 이 단어는 추론과 계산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합당한 예배라는 말이 추론과 계산을 거친 예배, 그래서 합리적이고 합당한 예배, 로마서를 쭉 읽으면 자연스럽게 도출할 수밖에 없는 결론으로서의 예배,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결국 요약하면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사용하라는 것이죠. 이 몸의 사용이 곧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두 가지 명령과 하나의 목적을 제시하며 이 예배에 대해서 상술해요. 먼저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때 변화는 생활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명령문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아라. 가만 보면 하나는 긍정문이고 다른 하나는 부정문이죠. 그런데 이 긍정문과 부정문은 사실 하나의 의미를 전하고 있어요. 부정문부터 얘기하자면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라는 건 예수를 믿는 우리가 새로운 시대 속으로 들어왔음을 전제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족보 기억나시죠? 즉 옛 시대가 끝나기 시작했고 새로운 시대가 예수를 통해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이 새 시대의 삶, 새로운 시간을 살아가는 삶을 구현하기 시작했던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인간 예수가 보여주었던 삶의 정수가, 삶의 참됨이, 삶의 매력이 다양한 문화권에서 다양한 삶의 형태로 구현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물론 그 시작은 예루살렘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께서 시작하신 그 새로운 시대와 낡아가는 옛 시대는 분명한 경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계를 구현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이 경계가 흐려지면 세상은 진리의 기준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 경계를 성경은 다른 단어로 표현하는데 그게 바로 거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은 우리의 현재 상태여야만 합니다. 마음은 새롭게, 그리고 몸으로 구현하는 생활은 달라져야만 해요. 계속 줄곧 나아져야만 합니다. 예수로부터, 예수를 통해서, 예수를 향해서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곧 옛 시간과 새 시간의 경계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새로운 시간을 살라는 바울의 명령, 그리고 우리의 몸으로 이 새로운 시간을 살아가는 삶 자체가 곧 예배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예배의 목적, 즉 새로운 시간을 사는 삶의 목표가 바로 분별에 있다고 말합니다. 모든 순간 하나님의 좋음, 이 좋음이 선이라고 번역이 된 거거든요. 이 좋음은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말했던 바로 그 좋음입니다. 즉 모든 순간 하나님의 좋음, 그리고 기쁨, 완전을 반영하는 선택이 늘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새로움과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창조세계 위에서 분명한 경계를 긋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공동체가 집단적으로 구현해 나가는 것이죠. 바로 예수다움, 인간다움, 이 낡아가는 시간의 역사 위에 마침내 드러나신 하나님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따라 끝내 우리가 분별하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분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이에요. 다시 정리하자면 예수를 통해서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시간이 펼쳐졌습니다. 한 사람이 죄를 끝장내고 다시 부활해서 새로운 일상을 가져다주는 뭔가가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사도들도 말이에요. 그러나 모두의 예상과 기대를 넘어선 충격적인 시간이 이 창조세계 위에 도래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 이 낡은 시간, 헐고 낡아가는 시간, 결국에는 죽음으로 사멸할 시간 또한 지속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시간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시절이 바로 우리의 시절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시작된 변화의 목적이 분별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좋음, 기쁨, 완전히 이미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드러났는지 골백 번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입니다. 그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 속에서 우리는 분별의 기준을 확인하고서 이 새 시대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삶 전체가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는 삶의 일부여서는 곤란합니다. 예수께서 몸의 일부만 제물로 드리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듯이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눈으로 보고 계신 이 두 시간의 차이는 극명합니다. 일단 결과부터가 완전 달라요. 낡아가는 현 시대는 죽음을 향해 사멸하고 있고 결국 예수에 의해서 죽음과 또 죽음과 연대했던 세력들은 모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달리 예수를 통해 시작된 새로운 시간 속에서 예수의 계명에 자신을 복종시킨 사람들은 영광의 부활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결국 생명이 이겼고 창조세계가 완성되었음을 함께 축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기준이 흐릿해졌을 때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삶의 가치, 새로운 시간의 놀라움은 뒤로 하고 우리의 발이 옛 시대의 진창에 빠져 있을 때 문제는 발생해요. 그래서 우리는 수시로 물어야 합니다. 지금 내 두 발이 어떤 시간을 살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나에게서 분별이 뚜렷할 때까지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변화되는 상태를 유지하며 우리의 몸을 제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 들으셨으니까 제가 우원재가 시차라는 곡을 들고 나왔을 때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여러분 감이 오시죠? 남들과 같은 공간을 살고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시간을 살고 있다고, 우리는 파리의 시간을 살고 있다고 전하라고 말했을 때 제가 엄청 소름이 돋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우리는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다른 시간을 살고 있다고. 하나님 통치의 시간을 살고 있다고 전하라고. 그래서 우원재의 시차는 저한테 복음처럼 들렸거든요. 제가 여러분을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다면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같은 공간을 살아가지만, 그러니까 차의과대학교 캠퍼스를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완전히 다른 시간을 살 자격이 있는 여러분들이라는 걸 깨닫게 하는 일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알게 하고 함께 나누는 일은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고대 문헌에서 그걸 확인만 시켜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가 분명해지면 지금 자신 앞에 있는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이고 그것에 대한 해법도 또한 달라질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달라진 문제의식과 해법은 낡은 시간 속에 살면서 생각하는 문제의식과 해법과는 질적으로 다르겠죠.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예수를 따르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면서 대학 생활을 하면서 성실하게 살고 있는 우리의 친구들입니다. 또 여러분일 수 있죠. 그런데 이 친구는 삶이라는 예배를, 그 예배라는 삶을 사는 친구들입니다. 즉 예수를 통해 시작된 새로운 시간을 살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이때 바울이 말한 예배, 우리가 아까 로마서 십이 장에서 확인했었던 예배는 희랍어로 라트레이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의미는요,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의 일상 업무를 가리키는 단어예요. 따라서 라트레이아 하는 사람, 라트레이아라는 삶을 사는 사람, 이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제사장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바울의 말을 들어볼게요. 이번엔 아까 봤던 십이 장에서 세 장 더 넘겨서 십오 장에 나오는 구절을 읽어볼 거예요. 십오 장 십육 절이거든요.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나로 하여금 이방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게 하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제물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제사장이 하는 일이란 예수를 통해서 마침내 시작된 새로움을 선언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 직무를 통해서 그 바울 자신과 마찬가지로 제물로 드려진 삶을 사람들을 창조하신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장이 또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 제사장이라는 정체성이 오늘날 현대인에게는 특정 종교에 귀속된 사람들을 만든다는 말로 들리기 십상이겠지만 실은 더 충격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예수님 당시만 하더라도 정치와 종교는 분리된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종교적인 것이 정치적인 것이었고 정치적인 것이 종교적인 것이었고 또 종교적인 것이 사회적인 것이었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요즘도 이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가 당선되었을 때 트럼프의 핵심 지지 세력은 백인 복음주의 계열의 기독교인들이었거든요. 그만큼 사회는 종교와 정치가 뗄래야 뗄 수 없을 만큼 단단하게 묶여서 지금 이 사회를 직조하고 있어요. 근데 때로 우리는 아, 이건 너무 종교적인 거야 라는 식으로 종교라는 영역을 우리의 삶에서 뚝 떨어뜨려 놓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몸으로 겪어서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리고 몸으로 겪는 삶은 다양한 차원을 갖고 있고 어느 한 차원만 뚝 떼어놔서 진공 상태를 만들어 둘 수 없어요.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겠어요? 우리의 몸이 겪고 있는 것은 다양한 차원이 겹쳐 있는 하나의 세상입니다. 여튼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제사장이에요. 이거는 특정 종교의 일원이 된다는 정도의 의미를 말한다고 말해선 곤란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울의 시대, 예수의 시대에서는 이 정치적인 것과 종교적인 것을 분리시키지 않았었으니까요. 만약에 누군가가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 나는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라고 말한다는 건 종교적인 영역에 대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완전히 다른 세계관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마치 이전에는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저는 로마 시민인데요 라고 말했던 사람이 이제 저는 그리스도의 제물이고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충격적인 전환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시간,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정체성으로 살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러한 삶에 대해서 다른 본문에서 뭐라고 말했냐 하면 새로운 창조라고 말했습니다. 즉 예수를 따라서 새로운 시간을 살아가는 제사장은 새롭게 창조되어 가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그러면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나는 제사장입니다 라고 말하고, 그리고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예배라고 말하는 이 친구의 근무처는 어딜까요? 당연히 성전이겠죠. 근데 이때 성전은 건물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이스라엘의 중심이었던 성전의 역사를 아주 짧게 요약해 볼게요. 그 이야기의 시작은 모세의 출애굽 이후 지었던 성막입니다. 그런데 광야의 성막은 솔로몬 때 성전이 되고 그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서 박살이 났다가 후에 스룹바벨에 의해서 재건되고 또 나중에 헤롯에 의해서 리모델링 되었다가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성전 이야기를 들여다볼 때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먼저는 이 성경에 나오는 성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땅에 있는 건물에 사신다는 것을 보여주었으므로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것을 확인시키는 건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성전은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줘요.
두 번째로 이 건물 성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세계의 축약본으로 건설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놓인 등불은 창세기 일 장에서 해, 달, 별 가리킬 때와 같은 단어인 광명체가 쓰였고, 또 성전 안에 있는 언약궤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라고 불리는데 이 하나님의 발등상은 원래 땅을 가리키는 표현이거든요. 즉 성전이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건물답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창조세계, 하늘과 땅이 축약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건물 성전 이야기의 끄트머리에 마침내 진정한 성전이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예수의 부활하신 몸이 진정한 성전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사실들을 서로 연결시켜 보세요. 이것은 부활하신 예수의 몸이 곧 우주 전체의 축약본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즉 부활하신 예수의 몸은 이 우주의 미래를 보여줘요. 이 예수의 부활하신 몸을 통해서 하늘과 땅은 연결될 뿐만 아니라 죽었던 예수의 몸이 부활로 새로워졌듯이 이 우주 창조세계 전체도 새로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을 에베소 교회에게 전한 거예요. 거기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즉 이 창조세계 전체를 그리스도 안에서, 그 성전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려는 것입니다. 이런 장엄한 구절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항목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이 부활하신 예수와 연결되어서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중입니다. 이게 에베소서 이 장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우주의 미래이자 마침내 드러난 성전이신 예수 안에서 직무를 시작한 제사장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의미를 놓치지 말라며 에베소서 일 장에서만 예수 안에서라는 표현을 강박적으로 반복하는 것이죠. 골로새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도 차분하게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아는 예수, 그러나 낯설 만큼 무지막지하게 위대하고 크신 예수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에게는 가장 대빵 제사장이 있죠. 바로 대제사장입니다. 이스라엘의 제사 속에서 이 대제사장만이 성전에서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Most Holy Place, 즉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일 년에 딱 한 번 백성의 죄를 속죄하는 날 제물의 피를 가지고서 말입니다. 여러분 다 아는 얘기죠. 휘장을 지나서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발등상이라 불리는 언약궤 앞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가장 깊은 하늘인 지성소와 그 바깥을 연결하는 것은 제사장의 발목에 매여 밖으로 늘어뜨린 붉은 줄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 유대인 이야기인 대제사장도 한 사람의 등장과 함께 이렇게 충격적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이번에 히브리서 사 장을 한번 볼게요. 거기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제가 희랍 원문을 토대로 개인적으로 번역을 해봤는데요. 제가 읽어볼게요. 그러니 하늘들을 뚫고 가신 위대한 대제사장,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를 가진 우리는 고백으로 힘내자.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들을 함께 겪을 수 없는 대제사장을 가진 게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따라 갖게 됨을 따라 시험 받으셨던 분을 가졌기 때문이다. 비뚤어짐은 없이. 가장 깊은 하늘로 들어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는 지성소, 가장 거룩한 곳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가졌고 그를 고백하는 것이 제사장들의 힘입니다. 왜 그를 고백하는 것이 제사장들의 힘인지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히브리서 본문이 이렇게 말해요. 그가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다고 말입니다. 그 하늘 보좌에 좌정하신 우리의 대제사장도 분별 앞에서 욕망과 계명 사이에서 선택해야 되는 곤경에 맞닥뜨리셨던 거죠. 그러나 그는 실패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만의 능력이 아니라 인간 예수가 보여주었던 인간의 가능성이기도 해요. 즉, 그를 따르는 제사장들도 온갖 곤경을 마주할 테지만 그 곤경들 앞에서 비뚤어지지 않고 새 시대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늘 열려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접속사가 비로소 등장합니다. 그러니. 이 그러니는 이 히브리서 앞에서 말했던 내용들을 단 한마디로 요약하는 접속사예요. 그 뒤에 나오는 본문을 제가 읽어볼게요. 우리 파레시아와 함께 그 메시아의 왕좌 앞으로 나아가자. 이는 우리가 자비를 취하기 위함이고 좋은 시간 속으로의 도움이 되는 은혜를 알고자 함이다. 라고 제가 번역해봤습니다. 좀 낯서시죠? 그런데 의미를 잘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 이후 나오는 얘기는 앞에 나온 내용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를 향한 우리의 솔직함으로 힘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본문의 파레시아라는 말은요, 법정에서는 어떤 주제든지 거리낌 없이 말해도 된다는 희랍 법정의 원칙을 말해요. 성과 관련된 것이든지 잔인한 것이든지 사회가 금기시하는 어떤 것이라도 법정에서는 말해도 좋다는 원칙이 있듯이 같은 원칙이 메시아께 나아가는 제사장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바로 솔직함이죠. 그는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또 그 어려움 앞에서도 비뚤어지지 않은 올곧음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에게 솔직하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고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요. 그분이 몸으로 살아간 삶이 우리의 삶의 모범이자 새 시대, 새 인류의 인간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묻는 거예요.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간을 함께 살아가는, 그리고 부활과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오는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는 동료 제사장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일을 우리가 넉넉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렇게 두서없이 전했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이기도 하다는 것을 아, 여러분이 알게 됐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바울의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바울이 만일 오늘 우리를 본다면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까요? 아, 나의 바통을 넘겨받은 메시아 예수의 시간을 살아가는 이 땅의 제사장들이구나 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의 이야기, 오랫동안 전해졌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새로운, 이 오래되었지만 새로운 이야기에 충실하게 살아간다면 이 캠퍼스는 우리의 존재를 담기에는 너무 좁고 우리에게 앞으로 다가올 곤경들도 우리를 집어삼킬 수 없을 거예요. 모쪼록 예수를 따르는 청년들인 여러분을 축복하고 여러분이 성령을 따라 부활의 그날에 완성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